오늘은 도장에서 구입한 기본 도복을 다양한 패치로 꾸며보겠습니다. 기본 도복이 얼마나 화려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일단은 후지 올어라운드 도복을 샀을 때 받은 패치를 위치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쯤 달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팀 고릴라 주짓수 패치의 위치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쪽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특전사 부대마크와 강화조장 휘장 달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도복 덕후 패치 왼쪽 가슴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달아야겠네요. 보이시죠? 도복이 꽤나 화려해졌습니다. 도복 뒷면 하단에도 도복 덕후 패치를 붙이면 괜찮을 것 같네요. 목 뒤쪽에는 역시 제가 좋아하는 부대 마크를 붙여줍니다. 강화조장 패치도 잊지 말아야죠. 최종적으로 꾸며진 네트워크 기본 도복입니다. 패치의 위치가 살짝 바뀌었죠? 그래도 확실히 뭔가 느낌이 확 오는 도복으로 변모했네요. 가슴 부분에는 큰 패치를 두 개 부착해서 임팩트를 줬습니다. 고릴라 주짓수 패치와 도복 덕후 패치가 잘 어울리네요. 이 패치는 원래 네트워크 도복에 달려있던 패치입니다. 고릴라 귀엽죠? 팀 고릴라 주짓수 패치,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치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업체 의뢰해서 자체 제작한 도복 덕후 패치입니다. 크고 광택이 있는 재질입니다. 이렇게 고퀄 패치 제작에 많은 도움을 주신 성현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른쪽 치마 하단에는 제가 좋아하는 특전사 부대마크와 강화조장 휘장을 부착했습니다. 치마 왼쪽 하단에는 후지 브랜드의 패치를 부착했네요. 눈에 아주 잘 띕니다. 상의 뒤에는 특전사 부대마크만 목 뒤에 부착해봤습니다. 심플하지만 전혀 허전하지 않죠. 팀 패치는 원래 달려있던 겁니다. 원형의 패치와 사각형의 고릴라 주짓수 패치가 조화를 잘 이루네요. 이런 패치는 인터넷에서 개당 이삼천 원에 구할 수 있습니다. 피팅 타임! 도복을 입어봤습니다. 이 도복은 에이 원 엘 사이즈입니다. 도장 기본 도복으로 주로 판매되는 마하나인 브랜드 도복입니다. 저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도복은 세 번 정도 세탁했고요. 바지가 조금 길고 상의는 딱 맞습니다. 역시 도복 덕후 패치가 제일 눈에 띄네요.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십 센티미터 대형 패치입니다. 팀 패치를 귀 쪽에 부착한 게 입어보니 확실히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특전사 마크와 점프마스터 패치는 가려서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도복이 엄청 화려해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도복을 염색하면 또 다른 느낌이 날 것 같고요. 보통 패치는 염색이 되지 않으니까요. 올어라운드 도복을 사면 제공되는 패치도 존재감 있네요. 뒤쪽에도 치마 하단에 도복 덕후 패치는 안 부착했어요. 목 뒤에 부대 마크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손 안 가는 심플한 도복은 패치로 한번 장식해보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